이천이십사 년에는 지금까지 태풍이 단 두 개만 발생하였습니다. 평년에 현재까지 총 네 개에서 다섯 개 정도 되는 태풍이 발생하는 것이랑 비교하면 적은 수치이죠. 그런데 지에프에스는 곧 태풍 시즌이 본격적으로 시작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먼저 지에프에스는 이번 주말에 남중국해에서 태풍 개미가 발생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열대요란의 형태가 잡히는 것은 유월 십이일 새벽쯤이지만 등압선이 원형을 이루고 저기압 마크가 찍히는 것은 유월 십삼일 새벽이죠. 태풍은 점점 발달하며 십육일 새벽에 최저기압 구백칠십일 헥토파스칼을 찍습니다. 그런데 이 태풍 옆쪽을 보면 필리핀 아래에 또 다른 태풍이 존재하는데요. 이 태풍은 태풍 개미가 한창 발달할 때쯤에 필리핀 근처에서 발생하고 기압 구백칠십구 헥토파스칼을 찍고 남중국해로 빠져나가 재발달해 최저기압 구백육십 헥토파스칼을 기록한 뒤 베트남에 상륙해 육상 마찰로 소멸합니다. 태풍 명칭 순서에 따르면 프라피룬이 되겠네요. 헉헉 아이고 힘들어. 그런데 우리의 북서태평양은 이때 태풍을 또 만들어냅니다. 이 태풍의 이름은 마리아가 되겠군요. 마리아는 장기간 생존하며 몸집을 키워나갑니다. 최저기압은 구백육십일 헥토파스칼이 나왔네요. 칠월 이십이일 오후 아홉 시 필리핀과 대만 사이에서 열대저기압으로 추정되는 저기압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태풍 송진이 되죠. 과연 지에프에스의 예측대로 칠월에 태풍 시즌이 활발해질까요?